제이스는 살아났고 상대 원딜 mid 잘려있는 시간 동안 시야 장악해주는데 이제 애니를 만나가지고 애니를 추노해줍니다. 이 장면에서 제가 심장 아이템을 추구하는 이유가 나오죠. 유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판 상대는 상대 제이스네요. 제이스 상대 템트리는 고정된 게 아니라 항상 우리 팀 상대팀 조합을 보고 결정을 하는데, 보시면은 상대팀에 완전히 하드 탱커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판에 심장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주문작열 룬을 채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초반에 라인전이 약한 관계로 1렙 때 W 찍고 leash해주면서 안정적으로 farming 위주로 라인전을 해주겠습니다. 자기가 심장 아이템을 선택하지 않을 것 같으면은 그 주문작열 룬을 선택하고 1렙 때 Q를 배우면서 제이스와 맞딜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W 같은 경우는 상대방 스킬 들어올 때 그 데미지를 무효화시키거나 아니면 조금 맞고 나서 W로 데미지 주기 위한 용도로 사용하면 되죠. 방금 1렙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제가 W shield 남기면서 라인 push를 어느 정도 해주는 모습입니다. 상대방이 딜할 때 착취 한번 터뜨리고 착취 없을 때는 최대한 빼주다가 다시 상대방 도망갈 때 Q. 제가 요즘에 제이스를 ban하는 이유가 이렇게 고tier 제이스 같은 경우는 kill각도 굉장히 날카롭고 딜교각도 날카로워서 라인전부터 까다로운데 뒤로 갈수록 후반 갈수록 우리 팀이 대응하기도 껄끄럽기 때문에 ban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태블방을 먼저 뛰어버리자니 라인전에 당장은 도움이 되겠지만은 이제 제가 심장 아이템을 선택할 거라서 심장 stack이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이죠. 우리 팀 502 라인이 땡겨져 있으니까 gank을 온다고 하는데 제 피관리도 잘 안 돼 있고 slow 걸고 W만 쓰면서 제가 살아나왔지만 502 3레벨에 무리하게 ganking을 온 거라서 오히려 kill까지 헌납해버리고 마네요.
아!
거기에다가 제드의 dive까지. 다행히도 제이스가 원거리 평타 치는 모션 보자마자 궁극기를 써서 궁극기를 맞추고 제이스를 데려가는데 성공합니다.
인정.
원래 저런 몸이 약하고 데미지가 강한 캐릭터들은 제가 최대한 kill을 안 주고 서로 1코어가 떴을 때 이제 탱커가 더 강한 시점에 몰아붙여야 하는데 제가 초반에 kill을 한번 허용하고 그 다음에 50의 갱승 때문에 한번 또 kill을 먹고 이래가지고 템 차이가 조금 나죠. 제이스 mana가 없어가지고 부시 kill각이나 한번 역kill각을 보려고 했는데 이제 제드가 전령을 먹는 소리가 나자마자 뒤로 쭉 빼줬습니다.
라인 손해까지 보는데 죽을 수 없기 때문에 UTR까지 쓰면서 완전히 이속 거리 벌려줘가지고 살아주고, 우리 bottom이 완전 막 kill을 따면서까지 승전보를 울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포탑을 먼저 깨고 top을 와준다고 하니까 제가 bottom 커버를 가주면서 우리 top 텔레포트 있으니까 혹시 커버를 가게 될 거면은 각을 봐줍니다. 제가 지금 제이스하고 붙었을 때 약한 거지 제이스가 잘 컸기 때문에 다른 laner들이랑 비교하면은 여전히 제가 우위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주도권 가지고 push해주고, 우리 팀 윗진영에서 싸움 날려고 하니까 미리 2차에 텔레포트 타주고 합류해주겠습니다. 상대방도 싸움 보느라 제가 텔레포트 탄 거를 아직 눈치채지 못했거든요. 애니 플래시 빠졌고 제이스 노려줄게요. 제드가 뒤늦게 합류하면서 50까지 잘려버렸고 이러면은 3대3 싸움이 되는 건데 제드가 지금 mid 쪽에 보이니까 한 번 더 각을 봐주겠습니다. 제이스가 저기 맨 끝에 부시에 안 찍힌 걸로 보아서 가운데 부시나 첫 번째 부시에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모르는 척 해주겠습니다. 가운데 부시에 ward 받고 첫 번째 부시에 숨어 있겠죠. 아, 이거는 제가 back ping을 찍는다는 거를 미리 안 찍어가지고 케이틀린이 결국 잘려버리면서 손해를 봤지만 제가 나머지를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를 다 잡아주면서 성장의 발판으로 삼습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우리 팀 애쉬 slow가 계속 있고 카르마 이속 buff를 받으면서 제가 뚜벅이지만은 마치 뚜벅이가 아닌 것처럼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심장을 또 가준 이유도 있습니다. 케이틀린이 딜교 당해가지고 mid에서 자리를 비우고 복귀해서 컨디션 채우고 오는 동안 제가 mid 커버 한번 해주고 제이스가 bottom 쪽에 있으니까 제가 bottom 쪽으로 다시 붙어줄게요. 제이스가 지금 잘 크긴 했지만 아직 무라마나까지 뜬 상황은 아니어가지고 이 타이밍에 뭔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생각을 하자마자 상대방 또 3인갱이 오면서 제가 사이드에서 잘려버리고 마네요. 다행히도 제가 잘렸지만 상대 서포터 잘라내면서 우리도 위에서 이득을 봤죠. 애니 respawn 시간이 제 respawn 시간보다 늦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용 자리 잡으면서 용을 챙겨주겠습니다. 상대방 3명 잘라냈으니까 다시 똑같이 전령 먼저 위치 선점하면서 전령 챙겨주고, 귀환에서 제가 텔레포트 도니까 bottom 쪽에 split 하면서 운영을 해주겠습니다. 이즈리얼 비전 빠지는 거 보자마자 궁극기를 써가지고 맞춰보려 했지만 결국 궁극기를 맞추지 못했고 우리 팀이 호응하기에는 너무 깊기 때문에 다시 빠지면서 우리 팀이랑 거리 유지하면서 상대방 진입 막아주고 빠지고 정비를 해주겠습니다.
상대방이 2AP인데 태블방을 먼저 가는 이유가 뭔가요? 상대방 2AP 서포 애니랑 미드 피들스틱이 그렇게 잘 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마법 데미지가 저한테 많이 안 박히고 지금 저 두 명의 아이템으로는 제 체력을 깎기가 힘들다고 판단해가지고 상대적으로 잘 큰 AD 딜러들 위주로 방템을 가준 거예요. 제이스 완전히 전장 이탈했으니까 고립된 제드를 노려줄게요. 우리 정글 50이 죽어있으니까 용은 못 칠 것 같고 상대도 제드 죽었으니까 서로 용 못 치는 상황이니까 상대가 1차를 노리겠죠.
아, 저 제이스 너무 괴물이네.
미드 1차, 미드 1차 애쉬 궁극기와 같이 연계하면서 이즈리얼까지 잡아줍니다. 이즈 잡았으니까 50 살아나서 용 먹어주고 상대방이 몰래 바론을 먹고 있었고 우리 팀이 시야가 없었기 때문에 반응이 조금 늦었지만 결국 바론을 먹겠지만 선 진입을 하면서 상대방 스킬을 제가 다 빼놓고 최소한의 이득은 봐줍니다. 케이틀린이 제이스의 900원을 먹었고 위쪽은 캐틀 50이 가고 있으니까 저는 아래쪽으로 인원 분배 써주면서 양쪽에서 잘라줍니다. 상대 애니가 바론 버프를 가지고 있지만 상대 죽어있는 타이밍 이용해가지고 미드 2차까지 부숴준 다음에 집에서 정비하고 다시 우리 팀 지키는 플레이를 해주겠습니다. 제가 텔레포트가 있고 우리 팀이랑 1-4 운영하다가 bottom에 싸움가 보이니까 teleport bottom에 타주고
야, 저 제드 못 따? 제이스 살아있어.
다시 상대방은 리스폰 시간 활용해가지고 시야 먼저 잡아주고 상대방은 용 스틸만 노리고 이즈리얼은 top을 밀고 있네요. 용을 완전히 줄 것처럼 해놓고 이제 애니가 어그로를 잘 끌면서 미끼 역할을 잘 하면서 피들스틱 궁극기가 잘 들어갔고 저희가 다시 한번 한타에서 패배를 하게 됩니다.
야, 캐틀 잡혔네.
여기서도 완전히 그냥 아예 줘버리고 빼버렸으면은 좀 나았겠지만 50이 스틸각을 노리면서 저도 옆에서 도와주다가 저까지 잘려버리고 다시 한번 제이스가 800원이라는 제압을 먹습니다. 제가 초반부터 미드를 지키는 모습이 잘 나오죠. 상대가 미드 피들스틱이기 때문에 이 미드 1차가 밀리는 순간 궁극기 각이 정말 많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애쉬의 궁극기가 맞았어도 우리 팀 호응하기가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이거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다시 시간 벌리다가 50의 피들스틱을 잘 물면서 피들스틱 잘라내는데 성공하고 50은 살아나왔고 상대 제드랑 제이스가 top 쪽에 있었으니까 저희는 궁극기 이니시로 다시 상대방을 잘라내는데 성공합니다. 우리가 수적으로 유리하니까 50이 정비하고 피 좀 채우고 다시 바론을 치면 되는 상황이죠. 캐틀 대신에 제이스의 스킬을 다 맞으면서 캐틀의 프리 딜각을 줬는데 다행히도 저는 죽지 않았고 집가서 피를 채워오겠습니다. 우리 팀이 제이스 스킬 빼놨으니까 잡아주겠죠. 다만 제이스가 작쇼가 뜬 상황이라서 스킬 쿨이 다시 빨리빨리 돌기 때문에 결국 우리 팀이 당하는 모습. 제어ward 박혀있는 거 보고 상대방 여기 시야 없는 거 알고 있으니까 싸울 때 텔레포트 타고 제이스를 다시 잘라내는데 성공합니다. 지금은 딱 봐도 제이스 아니면은 저를 잡을 사람이 없는 게 눈에 보이죠. 뒤로 갈수록 더합니다. 제이스를 잘라냈기 때문에 저를 잡을 사람이 없다고 판단하고 궁극기 쿨이 있을 때 사실 이런 식으로 심장 파밍을 하면 좋지만 제가 조금 무리해가지고 상대방 CC 연기를 생각하지 못하고 결국 다시 한번 잘려버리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죽자 상대방이 푸시하면서 미드 1차까지 결국 밀려버리고 카르마도 잘려버리고 50도 잘려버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사실 여기 이거 속으로는 하면 안 되는데 이러다가 심장만 뜯고 나오자 이 생각 때문에 죽은 거야. 아. 여러분도 심장 뜯다가 죽는 경우를 많이 겪어봤을 겁니다. 저거를 절제하는 게 승리의 핵심인 것 같아요. 용 리젠 타이밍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제가 먼저 시야 뚫으면서 앞으로 나가는데 우리 팀이 미드 정글이 아직 합류하지 못한 상태에서 뚫다 보니까 시야에 빈틈이 생겼고 그 빈틈을 이용해서 상대방이 캐틀을 잘 물면서 이제 다시 한번 대패를 하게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이 많이 죽자 상대방의 용을 먹지 않았고 무리해서 쌍둥이를 밀고 넥서스를 밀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계산을 잘못했기 때문에 결국 5명을 전부 다 잡는데 성공하고 저희가 용을 챙기면서 다시 파밍 시간을 벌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팀 미드 원딜이 top bottom farming을 하는 동안 저랑 서폿은 상대방의 최소 동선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시야를 잡아놓다가 제이스가 너무 깊숙하게 혼자 들어왔기 때문에 제이스를 추노하고 있어요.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 잘라내자마자 상대방이 top push하는 거 귀환해가지고 지원 가지고 궁극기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이스는 살아났고 상대 원딜 미드 잘려있는 시간 동안 시야 장악해주는데 이제 애니를 만나가지고 애니를 추노해줍니다. 이 장면에서 제가 심장 아이템을 추구하는 이유가 나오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이스 잡아내자마자 상대방이 백도하는 거 보고 텔레포트로 합류를 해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저 없어도 50이랑 캐틀 둘이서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라인 푸시 해주면서 마지막 아이템인 스테락을 올려주겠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바로 먹는 타이밍과 억제기 나오는 타이밍이 겹치면서 이제 우리가 한번 푸시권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됐죠. 그리고 제가 지금 완전히 풀템에다가 이제 왕기가 완전히 돼버렸기 때문에 이제 조금 과감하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애쉬가 궁극기로 제드를 굉장히 잘 맞춰서 50이 호응해가지고 제드를 잡아냈고, 피들스틱이 궁극기를 쓴 거 제가 한번 끊어주면서 다시 앞에서부터 천천히 밀고 나갑니다.
학살 중입니다.
체력 8000이 넘는 순간이었는데 아쉽게도 상대방이 서렌을 쳐버리네요. 자, 이 심장의 매력 다들 아시겠나요? 원칙낫이나 구원 미덕처럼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파밍만 하다 보면은 이길 때가 있습니다. <laughs> 이게 후반 캐리형 사이온이다 이 말이야. 캐틀 줄게요. 캐틀 아니었으면 이거 게임 안 됐어. 자, 딜량은 2등, 받은 피해량 1등, 피해 감수량 1등. 그 다음에 2000, 3200 데미지? 3200에 4500? 뭐 이렇네요. 왜 저러지 진짜로. 제2 기숙사 피들스틱 제리 카르마가 놔줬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